한 명 무슨 색깔이야? 노란색.
아니, 이거 흰 색깔을 그냥 밑에로 하세요. 그렇게 불편하게 하지 말고.
잠시만요, 다 푸시. 안 돼.
아니, 잠시만, 나에게 OP를 달라고.
OP 누구요?
저요.
닉네임 불러주세요.
자, 한 명씩 양털 말해보세요.
있어요.
<coughs>
빨강, 빨강.
예, 빨강.
나 검정.
초록.
나 검정. 아니,
기다려봐.
나 흰색, 나 흰색.
아, 나와봐.
아파요.
여기 빨강.
내 수영장.
나와봐.
내가 흰색이요.
나와봐.
아,
나와봐. 그리고 초록은 여기 위에서.
내가 흰색이요.
누구 맘대로.
내가 흰색이요.
누구 맘대로. 아, 나와봐.
아,
파란 색깔. 아니. 파란 색깔 이렇게 있고.
나 흰색. 왜 기분 나쁘게 내가 왜 양털? 내가 왜 바닥이야?
자, 그리고 한 명 더.
나 흰색.
흰색.
저 흰색이요.
오케이.
그림색 오반데. 나 원래 흰색, 나 원래 검은색인데 하루키님이 저보고 흰색하래서 제가 제가 여기 하루키님도 있어요?
자, 님은요, 겜냥님, 님은. 아, 오케이. 그럼 일단 스파이크.
아니요, 여기 말고. 그럼 자, 오늘은 제가 검은색 하겠습니다.
자, 검은님. 거미님? 거미 잠수가? 일단 시작하죠, 거미님 빼고.
범인님. 잠시만요. 저기요, 님. 님.
화장실 가신 거 아님?
피 어떻게 빼지? 제가 볼 땐 큰 거인 것 같은데.
오케이.
누구 저녁 먹는다고 함?
아, 와, 나왔다. 거미님.
아, 나 왜 때려?
아니, 빨리 와요, 님.
먹어요.
님? 거미님? 네, 그럼 일단 여기 잠수 타세요. 나올 때 말씀 주세요.
알았어. 네, 다들 깻모 풀어주세요.
자, 이제 할게요. 자, 잠시만요.
피가 없는데.
3, 자, 3, 2, 1, 시작!
쉬어.
안녕하세요, BJ밀팜입니다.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해 첫 1월 1일에 함께하는 BJ밀팜과 고맵들인데요. 이제 새로운 분들이 고맵을 이제 한번 해봤어요. 저는 BJ밀팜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많은 컨텐츠, 랜덤 무기전쟁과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그리고 피파온라인3, 그리고 스팀 게임 많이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곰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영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뮤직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뮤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겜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제일 먼저 들어온 갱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겜양님이 이제 정품을 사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이제, 누구지?
그래도 내가 가장 힘든.
누구지, 저분? 푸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리 깎는 푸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 그러면, 이제 뽑아볼까요?
네.
네, 부셔주세요.
님들 그래도 저가 제일 잘.
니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잠깐, BJ부터 뽑을게요. BJ부터.
네. BJ 매너권. 매너권 없이로 잡아야 돼.
매너권 없이. 매너권 없이 할 거예요.
번째야. 깨모 풀어주세요. 깨모. 내가 두 번째야. 내가 두 번째야. 내가 두 번째야. 아니야. 아, 내가 세 번째야.
싸우지 마세요. 저 그럼 뽑겠습니다.
어디서 어렵게.
자, 3, 2, 잠시만. 님들 잠시만 멀리 떨어져 주세요. 멀리 떨어져 주세요. 님들 멀리 떨어져 주세요.
터치를 못해요.
야, 내가 세 번째, 내가 세 번째.
들어가. 나 세 번째예요. 내가
자, 아, 보라 색깔.
제가 세 번째로 만들 거예요. 나 흰색 키미마루. 난 렌즈 작전인데.
아, 이거 뭐죠? 아, 이거 뭐죠?
아니야. 아니야, 난 키미마루가 아니었어.
저 상자 열어보지 마세요.
간대기였어. 난 간대기였던 거야.
잠시만, 이거 안 되는데.
저기요, 님들 저 간대기. 저 금블록인데 뭐예요? 블럭 그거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돼.
님들, 그리고 규칙을 설명하겠습니다. 치트 사용 금지고요. 스문은 허용하고요. 명령어는 사용 금지하고요. 유리와 나무만 부시기 가능하고요. 맵 이탈 금지고요. 능력은 2개까지만 흡수 가능합니다. 자기 능력을 포함하고요. 끝. 자, 이제 그러면 킬타임은 7시 10분에 할게요. 7시 10분. 10분, 10분.
님들 안 돼요.
저 능력 못 뽑아요.
망했어요. 저 신하면 안 돼요. 제가 섭주인데.
양털이 안 뽑혀요.
제 섭주인데 제가 신하면 안 돼요. 신하면 안 돼요.
양털이 안 뽑혀요.
저 개인인데요. 네. 저 활 쏘는 거예요? 아니요. 저 몰라요, 저도. 이런.
킬타임은 7시 10분입니다.
이거 양털 안 부셔져요.
나 막대기도 있어. 막대기 그거 RPG템이에요. 다 덤벼. 내가 이럴 줄 알고 원피스를 만들어놨지. 구라지.
자, 7시 10분에 킬타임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동맹 같은 거 하셔도 돼요.
네, 그럼 개인 통화 가죠.
개인 통화요? 알겠습니다. 아, 님들, 그리고 다 친추 걸으셨죠?
네. 아니요?
아니요?
친추 걸으세요, 다.
아, 신창. 죄송합니다. 개인 통화하죠, 일단. 네.
이 능력 뭐죠, 진짜? 아니, 엔더진주 있고. 아, 누가 자꾸 전화해. 누가 분량 찍고 싶어가지고 지금, 어? 쓰면 된다. 아까 전에 말했는데. 님 근데 왜 다이아 갑바 입고 있어요? 다이아 갑바, 진짜요?
저 단대기.
아, 단대기구나. 단대기군. 동맹. 킬타임, 아, 아까 전에 말해드렸는데. 아, 뭐죠? 근데 저분 원래 고명 아니었는데. 원래 시민. 제 노숙자 클럽의 부장.
진짜?
네, 노숙자 클럽.
아, 노숙자 클럽. 시민? 시민도 뽑아요.
네, 제가 뽑았어요.
어, 그런가?
네.
노숙자 클럽 나오세요. 네, 제가 돈 많이 드릴게요.
알겠어요.
제가 그리고 모자도 드릴게요.
그럼 저 푸오님을 배신해야 되겠다.
후원님도 노숙자 클럽.
네, 푸오님이 원래 노숙자 클럽이에요.
시민인데 어째서 그 멘트 그래?
아, 이분이 전화하지 말아주시지, 좀. 이분 좀, 여기.
채팅으로 전화하지 말라고 해요.
재혁장님!
네?
왜요?
왜요?
동맹하실래요?
아니요.
왜요?
안 할 거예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겜장님 이쪽으로. 여기, 위에, 위에. 응.
아, 근데
아야.
오.
나 이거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저 하나만 주세요.
알겠습니다.
저 근데
흐! 아, 뭐야.
저 능력이
흐!
하나 주세요.
같아요.
네?
능력이 너무 부족해요.
키미마루예요? 아야.
개인이요, 개인.
개인 그거 금인데 썩었어요.
저, 올라오세요. 왜 안 올라오세요?
저 잘못 던졌어요.
아.
아, 누가 나 암살해서 무서워.
님이 암살자예요. 컨셉은 님이 암살자예요.
컨셉, 컨셉.
컨셉이란다. 무기는 님이 암살자예요.
근데 이거 활도 안 사줘요.
활이요?
활이 아니에요.
뭐예요?
베인이 근접무기야.
몰라요? 아, 베인 근접무기죠. 암살자니까. 아, 베인에다 투명화도 몇 번 그랬다.
베인 원래 원딜 아닌가?
원킬?
원딜이요.
몰라요. 저도 그냥 이거 받아주고 가요. 힙합 어디 계세요?
아, 저 낙사했어요, 낙사. 여기, 여기, 여기.
저요? 낙사는 봐주죠, 근데.
낙사는 킬 타임 전에 낙사는 봐줘요.
킬타임인데요?
아니, 킬 타임 전에 떨어졌어요.
아, 그래요?
근데 낙사는 근데 자연사니까 인정해줘야 되지 않나?
아, 근데 솔직히 낙사는 상관없잖아요.
네.
벌써 뒤졌네?
뭐야?
짱눈 그 밀치기인데. 밀치기 붙어.
누구지?
짱눈 세요?
네, 그거 그냥 아니에요. 그거 그 두덩이에 그거밖에 안 붙어 있어요.
응.
저 누구 봤어요, 지금 봤어요. 지금.
근데 그것만 알아두세요. 저희랑 팀은 아니에요, 님.
맞아요.
얘 죽었다, 얘 죽었다.
아!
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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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직.
도토리 뭐야? 왜 갑자기 엔더치즈 날라온대?
님아, 제 칼 사라졌어요.
죽였다,
님아, 제 칼 사라졌다고요.
네?
제 칼 사라졌어요.
몰라요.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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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팜님 빼쳐도 되는데.
뭐야?
아, 그니까, 백 쳤는데 다른 데 떨어졌어.
킬타임 아니야?
쿨타임이에요.
자, 한 분 놀렸습니다, 지금.
누가 저 죽였는데? 뭐예요, 이거? 아, 진짜.
왜요?
진짜. 이님이 지금 사기쳤거든요? 킬타임인데, 1, 10056이 그거, 바로 다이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킬하는 거.
네.
그걸 썼어요.
하...
밴할게요.
네.
부탁드려요, 저.
밴 명령하고 뭐였지?
BAN일 거예요.
BAN 200.
잠깐만.
저 맵 탈 하지 말아주세요. 맵 탈.
통화하는데 잘 찍겠습니다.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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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1005님 그거 OP 좀 풀어주세요.
피 어떻게 풀어요?
다 한 명 죽였습니다, 제가.
아, 뮤직님, 아까 뮤직님이 튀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죽였잖아요.
OP 어떻게 빼요?
그건 저도 몰라요.
잠깐만요. 에센셜 그거 좀,
뭔 소리지? 엄청,
에센셜 풀려고 했거든요.
저 지금 너무 안 좋거든요. 능력이 진짜. 잠시만. 1005님이 내 힘포션 하나 빼먹었다.
아, 밴 당해야지, 진짜.
밴 지금 찾고 있어요.
저분 진짜 고맵도 박탈, 저분 진짜 시민으로도 박탈하고 고맵으로도 박탈할게요.
OP 어떻게 빼지?
저는 근데
DOP, DOP.
너무 노매너인데.
제가 할까요, 그냥?
네. OP 하서 주세요.
DOP
OP 하서 주면 그거.
1 0 0 5.
아니.
OP면 그거 안 돼요, 그거 밴. 님이 밴 해주세요.
네.
내 힘포션.
저분 팀이라고 돼 있는데 님 이제 밴입니다. 하하.
잠깐만. 밴 해봐요.
저 못하는데 밴.
No no no.
왜요?
잠시만요.
죽였다.
2,
어차피 죽였네. 어차피 죽였네.
끝. 아, 진짜. 아, 저?
밴,
아, 저는 진짜 짜증나네. 아, 진짜. 저
IP ban을 해야 돼.
IP ban 하세요 그냥.
아, 진짜 너무.
저분 진짜 이상해.
밴했다.
밴했어요? 그럼 저분 못하시네.
뭐야, 이거. 저 템 좀 다 먹어야 돼. 템.
아니 님이 이렇게 키를 치셨잖아요. 왜 끝까지 자기 인정을 못해? 자기 인정을 해야지 왜 안 하냐.
짱돌도 있네. 님 좀 부자네.
이님이 자기 잘못 인정을 안 하니까 지금 그러니까 밴을 당해야 할 상황이잖아요 지금.
밴 쳐도 쩌리 왜 밴 안 돼?
못 피어서 그런 것 같은데.
뺐잖아요.
안 빠졌어요.
뺐어요, 제가.
네?
안 빼줬네?
아닌데요? 이거 빨간색 표시 105라고 돼 있잖아요.
펜 다, 이거 DOP 했다.
됐다, 됐다.
<clears throat> 뭐, 높이를 줘. 아, 그리고 저분 있잖아요. 그 저분, 그 스캅으로 차단 아직 하지 마세요. 그 이따가 좀 통화 좀 걸어야 되니까.
통화할 때 저 조금 넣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분 욕할 것 같아, 저분이. 예. 제 예상은 저분 욕할 것 같아요.
욕하면 어쩔 수 없지.
욕하면은 그거 녹음해갖고, 그거 사이버수사대에 넘기면 돼요.
아니, 그거 가지고 안
사이버 스쿼드에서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 올 그랬는데 그냥 씹어요?
네, 씹어요.
아, 왜 IP ban 안 돼?
No, no.
IP ban은 되는데.
No, no.
강 밴은 일단 강 밴으로 말어.
님이
G A 이거 가로.
키를 치고
밴 했는데.
밴했네? 됐네.
나 그거 몰라.
아,
저분 또 전화 오겠지. 욕하러.
전화 오겠지.
욕하러 전화 오겠지. 아, 또 아이, 저분 누구지? 뒤에, 더 뒤에 있거든요. 니마, 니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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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안녕하세요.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T, P, L, 나, 때려.
죽었네.
아, 팀, 팀에, 팀에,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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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너가 죽게 생겼어.
사람님 왜 가죽 갑바 입고 있어요?
아, 그거 먹었어요. 어떤 님 거.
아, 가죽 갑바는 능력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죽을.
네, 팜님, 저가
니마, 님, 재영님, 이거 한번 맞아보삼.
뭐요?
이거.
저 뒤질 것 같거든요. 독 걸려가지고.
진짜요? 아, 그럼 죽어야죠!
나 왜 때려?
아하, 죽어야죠! 어, 죽어야지!
아싸.
네? 아이, 죽으셔야지.
있어요.
네?
저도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죽어야 님도!
아, 왜 때려?
님도 죽어야죠! 나 지금, 타임, 타임, 타임!
피좀 날라다녀가지고 좀 보기 강한 거.
잠시만요, 타임. 지금 누가 전화 오거든요? 때리지 마세요. 네, 그러니까 여기 통화 초대하려고요. 아, 초대해야 돼.
초대해주세요.
찜냥님, 네. 저
아, 저분이, 푸어님!
마케팅
G E Y A
푸어님! 푸어님이 먼저 잘못을 하셨거든요?
G, E 뭐라고요?
Y A R.
Y A.
아니, 재영장님.
헐. 네?
제가 처음에 님한테 킬타임 죽었잖아요.
킬타임이었어, 근데.
근데 제가 님 죽였잖아요.
왜 때려?
아, 한번, 몇 칸 달아요?
저요?
네.
님들 일단 제가 재영님한테 미안하고요.
아니, 님이 키를 쳤다는데, 사실인가요?
네, 아, 맞아요.
근데 왜 쳤어요, 그걸?
맞아요.
실수가 빡쳐가지고.
그러면 안 되죠. 빡친다고 해도.
아, 그럼 일단 밴이라도 풀어줘. 신하게 신.
아, 진짜 신을 그럼 플라이만 줍시다.
플라이만.
플라이만.
플라이라도 날라다니.
미안해.
님 OP 줬는데?
밴부터 풀어줘야 돼.
OP 없는데요? 네? 잠깐만요. 저 OP 좀 줄게요. 야, 자, 때리지 말고.
알겠어요.
Y E A R이요. E를 빼먹었구나. 됐어요.
아, 됐다. 아, 감사. 밴 좀.
하나도 안 아픈데.
밴 좀.
이거 왜 안 맞아? 왜 안 맞아요?
몰라요, 저도. 렉인 것 같아요.
난 플라이로 날겠어. 로가.
안녕, 얘들아.
로가. 로가. 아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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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밴.
투명화 좀 깔게요.
밴.
투명화. 자, 다 안 보이죠? 님들 근데 그거
뭐야, 왜 나갔어, 얘?
저요? 사라졌다.
네.
증발해버렸어요.
네?
증발해버렸어요. <laughs> 증발한 거 아니에요?
사라졌는데?
야간 투시
아, 저기 있구나!
님들 야간 투시 드릴까요?
아니, 님들 밴 좀.
밀팜님 야간 투시 드릴까요?
네.
성냥님하고? 야간 투시 필요 없어요. 했는데. 저 안 되는데. 그래요? TP,
밴 좀. 좀 달라고, 밴.
배 달라고요?
아, 밴 풀어달라.
여기 있습니다. 됐죠? 안 걸렸는데. 됐을 텐데. 됐는데.
거기 누구 살아나 있어요?
저요.
누구?
남았네요.
두 명밖에 안 살았어요?
그러면은 TPO 할 때 뭔가. 저 TPO 하죠. 네. 정정당당하게 학교에서 합시다. 학교.
학교, 아, 좋아요.
아이고. 아닌데, 이거.
아니,
그래?
아니, 풀어달라고.
아. 자, 저가 1, 2, 3 할 테니까 그때 준비를 시작해주세요.
아, 누가 전화 오냐?
저 안 되는데요? Play not found라네요.
TP 띄고 ALL.
그니까요. Play not found. 플레이 찾을 수 없대요.
잠깐만요. TP
아니요, 아니, 저 배도.
ALL.
그렇네. TP all.
오, 됐다, 됐다.
네. TP 띄고 하면 안 되는데.
아, 그래요? 저가 뛰어가겠어요. 학교에서 할게요, 학교.
네.
거미님 있네.
님들 잠시만 저 때리지 마세요. 지금 렉 걸렸거든요, 지금.
거미님.
자, 합시다.
TP. 때려야지.
자, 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아직, 아직.
오, 잠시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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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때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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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3회 하면, 3회 하면, 3회 하면. 자,
왜 나가? 어디 갔어? 뺏겼어요?
바다
뺏겼어요?
네.
바다
자, 기다려, 기다려. 3,
아, 3, 아니, 안 때린다고, 야!
4, 2, 1. 자,
어디 갔어요?
털트. 시작. 여보세요?
아니, 배풀라고.
아, 진짜.
여기 있네.
아니, 님들 귀 썩었어요?
네, 썩었어요.
인정.
불판 왜 도망갔어?
감사.
아니, 배풀라고 왜 그러는 거예요?
아, 아파. 하지만 나는 한 칸도 안 날아.
아, 저분 진짜 갑바가 진짜 사귄 것 같은데?
난 다 때려.
아, 맞다! 예토전생술, 예토전생술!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나 때려줘.
아, 하이맨, 일로 와.
팜님은 저기서 떨어지면 죽지만 나는 가벼운.
아, 두 명, 두 명 일로 와주세요. 두 명 일로 와주세요.
아니, 왼쪽.
아야.
지금, 우리 가만히 기다려주세요.
나갔어요.
아, 렉 때문에.
아,
분 날라다니네.
진짜 에너지.
님한테 갑바가 있죠? 저는 엔더 진주가 있습니다.
자, 다시 TPO 하겠습니다.
하지만 TPO를 한 번 못해요.
부모님 끊어들어.
아싸.
가서 가셨다.
아싸 간다.
저 그냥 예토전에서 합시다.
네, 예토전생.
저부터 레드 주세요.
아, 거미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러고 보니까
예토전생. 거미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러고 보니까 그럼 좀 안전하게.
거미님 거미님 어딨어요? 거미님. 아, 거미님. 네, 어디 있어요? 여기 저 있거든요. 잠시만요.
플라이요, 플라이. <laughs> 알겠습니다.
뭐야 이거? 저요? 아운이요. 네. 아운인데 예.
제 능력 플라이죠.
성우님 다시
저한테는 플라이라는 능력이 있습니다. 갑자기 플라이가 생겼거든요.
아야, 나도 플라이 한다.
그래요, 그래요.
저요?
알아서 플라이 하지 마요. Fly off 할게요.
네. 아니면 예토전생술로 플라이 그거 해볼까요?
그래요.
플라이 능력.
<laughs> 플라이 능력. 플라이 능력! 가세요.
나 간지러워.
간지러워요? 네네네. 네?
때려.
네? 네. 잠시만, 이거 끝내야 되는데, 잠시만요. 저 절대 공격 안 합니다. 절대 공격 못해. 저한테 엔더구슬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있어요. 육교 보세요, 육교. 육교를 보라니까?
아, 엔더구슬. 왜안 때려줘?
아, 진짜 또 치였어.
안녕히 계세요. <laughs> 저한테 절대 공격할 수 없어요. 아시겠죠?
엔더진주 주세요. 아, 진짜 터진다고. 곡괭이 터진다고.
안 돼! 죽는다! 뭐야?
TP올 계속 쳐주세요.
아, 잠시만요, 님. 님들 잠시만요. 아이템 먹고요.
죽었어요?
아니요, 낙사요.
끝난 거예요. 낙사.
왜 낙사가 끝나요?
낙사 원래 끝난 거예요.
왜요? 왜요, 왜요?
죽었다.
뭐야? 뭐야?
죽었으니 된 거지.
저 이제 근데 가야 돼요.
가세요. 초전 색출해야지.
그러면 내일 그 인생에이지에 봅시다.
갑시다. 봐봐요.
인생에이지에서 봐요.
시간을 지배하는
안녕히 계세요.
왕을 지배하느냐.
자, 그러면 님들 이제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